내 매니큐어 무슨 색?
네?
내 매니큐어 무슨 색?
모르겠는데.
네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.
아, 왔는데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?
아, 호출하시면 돼요.
예?
3동 로 호출하시면 돼요.
아, 잠시만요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네?
나이요.
만.
마흔이요?
네.
되게 젊어 보이신다. 편하게 앉으세요. 행복은 해요?
응?
행복은 해요? 살만한가?
그냥 왜요? <laughs>
그냥 궁금해서요.
집에서 뭐 해요?
집에서 그냥 화투하고 있어요. 화투 공부하고 있어요.
왜? <laughs>
그냥 저는 <clears throat> 뭐랄까 사는 게 힘들어요. 먹고 사는 게 힘들어요.
왜?
사람 사는 거 다 똑같잖아요. 키스나 할까요? 자기 양치 안 했구나.
했는데?
했어요?
네. 왜요?
양치 안 한 것 같은데?
하고 나왔는데?
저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
목소리가 되게 나긋나긋.
나긋나긋해요? 말이나 맞춰볼까요?
말이요?
네.
뭔 말?
제가 귀엽다고 하면 키스를 해주세요. 귀엽네요. 예컨대 이렇게요.
왜요?
연습이에요. 예행 연습. 앉으세요.
많이 만나봤어요, 여기서?
선수죠. 한두 번 이러는 거 아니니까요. 그쪽은 이런 거 해봤어요?
딴 데선 해봤는데 여기선 처음.
저는 그쪽 마음에 들어요. 눈이 되게 맑으시네요. 한번 안아도 될까요?
네.
네.
손이 좀 찰나?
좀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 빨리 만나고 싶었는데. 부끄러워요.
불 끌까요? 네.
이러지 마요. <laughs> 아, 손을 엉덩이로 가세요. 어허. 이거는 정리 좀 하고! 이렇게 어지러운데도 분가분가하고 싶겠어? 이거는 정리 좀 하고! 너무 어수선하잖아요. 뽀뽀 가고 싶겠어? 이렇게 어수선한데? 하지 마요. 앉아요. 하지 마요. 우리 선수 눈썰미 좀 볼까? 내 매니큐어 무슨 색?
네?
내 매니큐어 무슨 색?
모르겠는데.
매니큐어 안 했어요. 돈 없어가지고. 너무 적극적이다. 손 빼요.
<laughs> 왜?
손 빼요. 어허? 어허?
만지면 안 돼요?
네. 왜 만져요? 어수선하다고 했잖아요.
너무 지저분한 어수선한 데서 뽀뽀하고 싶지 않아요. 너무 어수선해요. 제 남자친구한테 얘기 좀 할게요. 자기야! 자기야!
왜 죽였어?
왜 죽였어? 왜 이래? 그 돈은 두고 가! 돈은 두고 가! 안녕하세요. 뒤에 분은 누구예요?
같이 부른 거 아니야?
에?
같이 부른 거 아니야?
친구예요?
아니, 여기서 만나는데?
두 분이 배틀 가위바위보로 해서 한 번만 남아주실래요?
네? 이분은 뭐 애니메이션인가 뭐 하신다고.
아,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만 남을래요?
왜?
저 1대1로 놀려고 부른 건데.
일단 여기 앉아서 얘기해봐요, 같이.
아, 그럼 됐어요.
같이. 왜?
어떻게 둘이 친구 맺었어요?
아니야, 옆에서 만났어.
아, 미안하게 됐수다. 제가 안 올 것 같아가지고 두 명을 불렀어요. 안아줘요. 안아줘요.
어휴, 추워라.
많이 추워요? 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, 아, 지금 오실 거예요?
어, 지금 바로 네?
뭐 갑자기 왜 신음소리를 내요?
무슨 신음이요?
어, 어.
고민, 고민하는 소린데요.
아, 그래요? 딸딸이 한 사발이 잡으시는 줄 알았지. 오실 거예요?
내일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못 봐요.
아, 그래요? 그 네이버 톡톡으로 그럼 예약 주시겠어요?
제이님 멤버십.
어떡해요?
네이버 톡톡으로 내일 예약을 잡아주세요. 응.
똑똑이요? 그게 뭐예요?
아, 그게 뭐냐면요. 그 문지방에 족 낑기는 소리 하지 말고 전화 끊어 씨발로마 라는 소리요.
아, 완전 웃겼네.
네 엄마? 아, 열받네. 마지막에 제가 멘트 치고 끊었어. 아, 열받아. 아, 짜증나. 뭐 이런 새끼 뭐 내일 와, 이 병신아. 여보세요?
봐봐, 얼굴 봐봐.
맡겨놨냐, 씨발로마?
아, 봐봐.
맡겨놨냐고, 씨발로마 뭘 봐.
아, 욕하지 말고. 이뻐?
했던 말 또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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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말 또 하고.
하냐고.
나 저기 저거 닮았어.
봐봐. 뭐, 잘생겼지?
저기 풍자.
어?
풍자, 풍자.
누구?
풍자. 바퀴 달리니 풍자. 홍대 가면은 혹시 풍자 아니에요? 그렇게 물어봐.
풍자?
어.
너 얼굴 봐봐.
안 돼. 113kg에 지금 라면 먹고 자가지고 살 존나 쪄가지고 안 돼.
113kg라고?
어. 아, 근데 괜찮아.
아, 봐봐, 얼굴 봐봐.
봐줄만해. 배가 접히고 빤스가 말려 올라가 살쪄가지고.
아, 그래, 오로라.
튼살 좆돼가지고 튼살 거기에 때가 껴. 튼살에 때 껴가지고 손톱으로 팍팍 긁어내야 돼, 가끔.
아, 진짜? 얼굴 봐봐.
어. 안 돼, 안 돼. 그리고 오래 앉아있으면은 저기 항문이랑 <laughs> 저기에 땀 차가지고 냄새 좋대.
왜? 뭐 있어야 돼?
<laughs> 집에 이 새끼 차단할게.
왜?
어떻게 친구 맺었나요?
에서 만났어.
지금 도착했다는 남자 10분째 왜 안 와? 이 새끼 편의점 갔다는데 뭐 10분째 뭐 쇼핑하고 있나? 아니 뭐 10분이 넘게 걸려 편의점에서 사오는데. 뭐 샀어? 안주. 핫바 2개랑 허니버터칩이랑 오징어, 소주 4병. 아 씨발 이거 5분도 안 걸린다. <laughs> 저기 전장현 <laughs> 전장현 핵심 인원이 오는 거 아니야 지금? 왜 이렇게 느려? <clears throat> 전장현 지지합니다. 지하철 확보해, 대중교통 확보해야 됩니다. 전장현 유튜브 채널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? 괜찮을 것 같은데? 전장현 유튜브 하는 거 어때? 괜찮지 않아? 유튜브 라방도 해줬으면 좋겠어. 출근충 출근길 막기. 5,000원 받으면 리액션 갑니다. 임종길 받겠습니다, 형님. 그 리액션도 하나 만들고, 그러니까 이런 거 리액션 배워가지고 전장현 호감 프로젝트. 일단 유튜브 채널 만들어가지고 이런 거 하면, 어? 어? 전장현 호감 프로젝트. 약간 출근 늦은 사람 앞에서 이렇게 추는 거지, 단체로. 아, 저 출근 늦었어요. 제발 비켜주세요. 아니, 비키시라고요. 저 잘린단 말이에요. 진짜 비켜요. 비켜요. 안 돼요. 아, 진짜 비키시라고요. 괜찮지 않아요?